안녕하세요. 김해에프씨 이천팔 감독을 맡게 된 손현준 감독입니다. 어, 저희 팀은 이천팔 년도에 창단을 했고요. 그리고 또 내셔널리그를 거쳐서 케이쓰리가 되고 지금 재단 출범을 올해 한 또 보다 강, 강하고 역동적인 그런 팀이라고 하겠습니다. 일단 경기 경험도 많고, 어, 보다 역동적이고, 어, 보다 공격력이 강한 그런 선수로 구성되어 있는 게, 어, 팀의 강점이라고 하겠습니다. 또한 또 조직력이, 어, 탄탄한, 어, 그런 팀으로서 좀 구성을 하고 있고요. 또 신구의 조화가, 어, 잘 이루어진 그런 팀이라고 하겠습니다. 예, 지난 개막 경기 때 우리 팀의 시민 여러분들이 보여준 사랑은 우리 선수들이나 저희 코칭 스태프가 너무너무 큰, 어, 사랑으로 많이 과한 사랑을 받은 것 같아서 너무너무 우리 선수들이 힘을 많이 내고 있습니다. 지금 한 경기보다 지금 앞으로 할 경기에 힘이 더 많이 되겠고요. 어, 앞으로도 이런 김해 시민들이 와서 더 사랑을 받을 수 있게끔 우리 선수들은 한순간 한순간 더 최선을 다해서 멋진 팀으로 만들도록 꼭 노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